안녕하십니까. 우리 한국농촌지도자 영천시연합회 한마음 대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정말 일찍부터 지도자 회원의 대표이신 도연합회 장호원 수석 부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영업 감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이태봉 사무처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다음은 시군 회장님들 제가 일괄로 소개를 쭉 포항시 장혜주 회장님, 상주시 박원규 회장님, 안동시 손재웅 회장님, 문경시 곽희철 회장님, 의성군 안연모 회장님, 영덕군 차상석 회장님, 청도군 이정호 회장님, 성주군 김윤성 회장님, 예, 일괄 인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시민 행복한 위대한 영천 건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고 항상 우리 회원 여러분과 지도자 여러분들의 일이라면 두 손 두 발 다 발벗고 함께해 주시는 최기문 영천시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윤승호 경북도의회 교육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영천 청도지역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정옥 한국생활개선 영천시 연합회 회장님, 이순옥 한국여성농업인 영천시 연합회 회장님, 김한수 한국후계농업경영인 영천시 연합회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앞쪽에 계시네요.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역대 회장님들 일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사 대 백중걸 회장님, 십오, 십육 대 김동주 회장님, 십구, 이십 대 이성덕 회장님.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농어민이 행복한 위대한 영천의 열망을 담아 이공이삼 한국농촌지도자 영천시연합회 한마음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표창패 서부동 회장 양병철, 농업에 대한 깊은 애정과 남다른 노력으로 복지 농촌 건설에 기여함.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사진도 한번 찍어주시고요. 표창패 대창면 총무 김병헌. 네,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고경면회 총무 김대원, 과학영농 실천으로 경... 네, 상장과 꽃다 박수도 많이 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표창장 연합회 부회장 윤상활, 표창패 청풍면 총무 윤진호, 투출한.
아, 영천시 연합회장 손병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한국농촌지도자 영천시 연합회 한마음대회에 참석하신 어, 여러분들이 반갑습니다. 농업 생산 체계의 변화에 직면하고 있으며 저출산 고령화에 따른 생산인구 감소, 기후변화, 농산물 시장 개발 등에 따른 가격 경쟁력 하락 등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고 이겨나갈 수 있도록 배우고 실천하는 것이 우리 농촌 지도자의 역할이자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중추적인 역할을 다하고 미래 농업을 위하여 다음 세대를 잇게 훌륭한 자원을 물려줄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합시다. 회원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한 해 정말 수고가 많았습니다. 그동안 근심 걱정 내려놓으시고 모두 오늘 하루 시간 보내며 즐겁게 노시다 가시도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회장님께서 참석하여야 되나 중앙의 일정 여러분들의 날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 마음껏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천이십삼 년 농사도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농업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천시장 최기문입니다. 풍요로운 계절 가을을 맞아 한국 농촌지도자 영천시연합회 한마음대회를 축하드립니다. 손병진 회장님과 임원님들 행사 준비하시느라 수고가 참 인상, 인건비 급등으로 농민들이 근심이 큽니다. 악조건 속에서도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농촌지도자 회원님들이 정말 존경스럽고 자랑스럽습니다. 농업은 우리 삶의 근간이며 희망입니다.
오늘 주제인 농업인이 행복한 영천, 농촌 지도자가 선도합니다라는 말처럼 여러분들의 역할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시정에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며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 이루시고 대풍 기원합니다.
경상북도의 어, 교육위원장 윤성호입니다. 어, 한마음대회 진심으로 어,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 손병진 연합회장님 오늘 준비하시느라고 고생 많으. 농업은 기본이고 우리의 희망입니다. 그 농촌을 과학영동 육 차 산업을 이끌고 계시는 분들이 여기 계신 여러분들입니다. 우리 농촌은 아직까지 여러분 덕택으로 잘 에프디에이도 잘 버티고 있고 우리 농촌도 아직 희망을 많은 부분들을 품고 있습니다. 존경합니다. 우리 농촌은 여러분이 있어 든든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천시 인구는 이라고 선창을 하면 여러분들께서는 농촌 지도자가 지킨다, 이렇게 하시면 그럼 제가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천시 인구는 농촌 지도자가 지킨다. 대구 군부대 이전은 영천, 영천, 영천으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